자, 이번에는 1973년
1973년.
4월 9일 한동훈 법무부 장관.
아, 이분 사주예요?
네. 아시죠?
알죠? 지금 한참 막 시끄럽잖아요.
네네.
뭘 봐야 되는 거예요, 이분?
향후 어떻게 될 것인가?
향후.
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?
이분은 왕이 될 수 없는 사주예요.
네.
그리고 쉽게 말해서 충신은 될 수 있어요.
아,
충신. 충신의 자리는 있지만 왕으로 가기에는 사주가 약하고 구설이 많이 따라요. 근데 머리는 굉장히 비상하다.
머리가 비상하다?
머리 굉장히 좋은 분. 이 사주는 머리 되게 좋은 거예요. 왜냐하면 100가지 난관을 던져도 100가지 난관을 다 뿌리치는 사람이에요. 어떻게 보면 우리 요즘같이 시끄럽고 막 정치 난국이다 이럴 때 이런 사람이 머리를 써서 난국을 헤쳐나가기에는 좋은 사람이지만 지휘권을 갖고 난국을 헤쳐나가기에는 약하다. 똑같이 헤쳐도. 누군가의 힘을 얻어서 난관을 헤치는 건 좋지만, 그리고 미안한 얘기인데 이분도 사실 끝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.
아, 좋진 않다.
네. 충신의 끝이 좋던가요? 역사상 봐도.
안 좋죠?
예, 그래서 이분도 끝을 대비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.
더 올라갈 수는 없어요? 뭐 대통령이 된다든지 뭐 이런 건 없어요? 아예?
지금도 많이 올라갔어요.
아, 지금도 많이 올라갔다?
예, 지금도 많이 올라갔어요. 많이 올라갔는데 사실은 어쨌든 보면 제가 볼 때는 이분이 지금 방패막이 돼 있는 거죠. 사실 법적으로 너무 많이 알고 해박하잖아요. 그리고 또 법무부 장관 정도면 법에 대해서 너무 많이 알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은 왕의 방패막이가 된 거죠. 근데 뭐 더 올라갈 수 있는 계기는 없습니다.